단독 박진영X갓세븐 아는 형님 뜬다 사장 직원 동반 출격. OSEN 강서정 기자. JYP엔터테인먼트의 수장인 가수 박진영이 소속사 아이돌 갓세븐과 아는 형님에 출연한다. 일일 OSEN 취재 결과 박진영과 갓세븐은 이날 진행되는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 녹화에서 형님 학교의 전학생으로 나선다. 지난달 이십팔 일 효린과의 컬래버레이션곡 너 하나만을 선공개하며 컴백을 알린 갓세븐은 오는 십이일 새 앨범 EYES ONYOU 발매를 앞두고 있는데 박진영이 갓세븐을 지원 사격하기 위해 직접 아는 형님을 찾는 것. 엔터테인먼트 수장이 아는 형님에 출연하는 건 가수 윤종신 이후로 두 번째다. 특히 사장이 직원을 데리고 아는 형님을 찾는 건 이번이 처음으로 신선한 재미를 선사할 듯하다. 또한 박진영은 그간 아는 형님에서 언급되기만 했었다. 앞서 선미와 트와이스가 박진영과의 대화를 공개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아는 형님에 출연해 어떤 에피소드들을 방출할지 기대된다. 갓세븐이 아는 형님에 출연하는 건 처음인데 비글돌로 불리는 이들이 아는 형님에서 형님들과 어떤 케미스트리를 형성할지도 기대 포인트다. 박진영, 갓세븐이 출연하는 아는 형님은 이번 달 중 방송된다. 비금 케이에이엔지에스제이 네트 어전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OSEN티비 JYP엔터테인먼트 제공.